자, 오늘의 동화책은 먹는 이야기.
먹는 이야기.
고대영 글, 김영진 그림.
신남행주기.
띵동. 우와, 피자다!
우와, 피자다.
지원이와 병관이가 앞다퉈 문을 엽니다. 오늘 저녁은 피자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아빠가 저녁 약속 있는 날에 지원이네는 저녁밥 대신 피자를 먹습니다. 아빠가 피자를 싫어하셔서 안 계실 때만 시켜 먹습니다. 띵동. 어? 아빠다! 아빠가 들어오셨어요. 저녁 약속이 취소됐어요. 밥 있어요? 아, 우리 피자 먹는데 같이 드실래요? 엄마가 묻자 아빠는 고개를 저으십니다. 그럼 찬밥 있는데 김치볶음밥 할까요? 먹던 거 먹어요. 내가 할게요. 아빠는 김치볶음밥을 해 드십니다. 다음 날 아침입니다. 엄마, 반찬 뭐예요? 된장찌개. 아, 나 된장찌개 싫은데. 저 소세지 구워주세요. 나도요! 지원이가 말하자 병관이도 덩달아 말합니다. 지원아, 된장찌개도 먹고 김치도 먹어야지. 아, 아빠, 나 된장찌개 싫어요. 그리고 김치는 급식 때 많이 먹어요. 지원아, 엄마가 저녁 때 구워줄게. 그냥 먹자. 지원이는 된장찌개에서 두부 몇 개만 떠서 밥을 먹습니다.
나도 된장찌개가 싫어.
왜 싫어? 된장찌개 맛있어. 점심시간입니다. 오늘 메뉴 뭐지? 카레밥, 고구마 마탕, 깍두기에 게다가 칼슘 요구르트.
응.
오늘 최고다!
된장국이가 너무 매워서 안 먹어.
오늘은 지원이가 좋아하는 음식만 있습니다.
엄마.
지원이는 급식을 맛있게 양껏 먹었습니다.
<laughs>
수업을 마친 지원이의 발걸음이 힘찹니다. 점심을 배불리 먹어서인지 몸도 마음도 가볍습니다. 학교 다녀왔습니다. 병관이는요, 엄마? 음, 태권도장 갔어. 너도 고구마 쪄놨으니 먹고 태권도장 가라. 아니에요. 배 안 고파요. 바로 다녀올게요. 지원이는 씩씩하게 대답하고 집을 나섭니다. 태권도장이 끝났습니다. 엄마다! 지원이와 병관이는 장 보러 가는 엄마와 마주쳤어요. 엄마, 우리도 따라갈게요. 그래, 그러자. 지원이와 병관이는 엄마를 따라 장을 보러 갑니다. 아, 저녁은 뭐 해 먹을까? 지원아, 저녁에 카레 해줄까? 학교에서 먹었어요, 엄마. 스파게티 해주세요. 저녁엔 밥 먹어야지. 스파게티는 내일 점심때 해줄게. 엄마는 고민 끝에 새싹 비빔밥을 하기로 합니다. 스파게티 소스도 사고 내일 먹을 삼겹살도 삽니다.
알겠어.
엄마, 과자 사주세요. 그래, 하나씩 골라. 엄마 휴지 가지고 계산대로 갈게.
지원이는 좋아하는 양파 과자를 얼른 집습니다. 하지만 병관이는 쉽게 결정하지 못합니다. 병관아, 빨리 골라. 엄마 기다리시잖아. 아, 잠깐만. 뭐 고르지? 초코 과자도 먹고 싶고 고래 과자도 먹고 싶고 닭다리 과자도 먹고 싶은데.
그렇게 많이 걸리면 안 되는데.
초코 과자로 정했는데 굳이 하나만 먹어야 되지, 다혜야.
나는 앞으로는 하나만 그렇게 할, 어, 나 앞으로는 이거 걸릴 거야.
어, 알았어. 그래, 다음에 넌 그거 사줄게. 초코 과자로 정했는데 병관이는 이번엔 동그란 것으로 할지 기다란 것으로 할지 정할 수가 없어요. 뭐 하고 있니? 엄마, 병관이가 과자를 빨리 안 골라요. 엄마, 꼭 하나만 해야 돼요? 두 개 하면 안 돼요? 빨리 안 고르면 엄마 그냥 간다. 엄마가 겁주는 바람에 병관이는 얼른 막대 과자를 집습니다. 병관이에게 과자 고르긴 정말 힘든 일입니다.
난 가가구리 너무 쉽다.
다녀왔습니다. 저녁 뭐 먹어요? 오늘 저녁은 새싹 비빔밥과 김치 그리고 소세지구이예요. 그럼 누나 네 개, 나 네 개, 엄마 두 개. 병관이는 벌써 각자 먹을 몫을 나눕니다. 아빠도 먹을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오늘 세 개씩만 먹어. 아빠는 소세지 잘 안 드시는데 웬일일까요? 병관아, 누나 한 개만 줘라. 싫어, 나도 이제부터 먹을 거야. 지원이는 다 먹었는데 병관이 접시엔 아직 두 개가 남아있어요. 지원이는 원래 맛있는 걸 먼저 먹고 병관이는 아꼈다 뒤에 먹거든요.
나도 병관이처럼 먹겠다, 뒤에 먹는데.
지원아. 맞아, 다미야. 지원아, 야채도 마저 먹어. 아빠가 지원이에게 소세지 한 개를 주며 말씀하십니다. 급식에서 많이 먹었어요. 지원이는 얼른 소세지만 집어먹고 일어납니다. 아빠가 뭐라고 하려 하자 엄마가 얼른 눈짓을 하며 말립니다. 엄마는 설거지를 끝내고 아빠와 차를 마십니다. 여보, 지원이에게 먹는 것 같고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아, 야채를 잘 안 먹고 게다가 살도 찐 것 같아서 그래요. 지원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렇지 않아도 살쪄서 고민이래요. 아, 그러니까 당신이 야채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요리를 해줘봐요. 아휴, 나 못해요. 그럼 당신이 배워서 해주세요. 엄마와 아빠 사이의 대화는 여기서 딱 멈췄습니다.
다미다야, 손에 뭐 들고 있어, 지원이는?
네. 손에 소세지.
요거 뭐야, 요거? 그렇지, 소세지야.
아, 소세지.
여기 보면 그래서 여기도 소세지, 지붕 위에도 소세지.
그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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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어, 소세지, 소세지, 전부 다 소세지. 춤추는 사람 얼굴도 소세지. 그랬더니 막 집 밖으로 몸이 막 튀어나왔어. 걱정되나 보다, 지원이가. 아빠는 방에 들어가 컴퓨터를 켜고 검색창에 야채 잘 먹게 하는 법을 칩니다.
엄마 이건요?
그러게. 아이에게 억지로 야채를 먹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 점점 더 싫어합니다. 야채를 잘게 썰어 볶음밥을 해주세요. 그러면 잘 먹습니다. 야채를 고기로 싸서 요리해줘 보세요. 좋아하는 고기와 함께 먹을 수 있게 말이에요. 모두 이미 엄마가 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새로운 게 눈에 띕니다. 텃밭을 가꿔보세요.
엄마,
스스로 키운 야채는 맛있게 먹습니다.
저 우리 엄마한테
텃밭을 가꾸려면 주말 농장을 해야 하는데 그러면 휴일엔 제대로 쉴 수가 없을 테고 아빠는 쉽게 결정하지 못합니다. 노는 토요일입니다. 엄마, 점심 뭐 먹어요? 스파게티. 어, 나 짜장면 먹고 싶은데 엄마. 나도 스파게티는 별론데 오늘. 아우, 한 가지 하는 것도 번거로운데 이것저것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엄마가 큰 소리를 치자 아빠와 병관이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점심 설거지는 아빠가 합니다. 아빠는 괜히 미안해서 엄마 눈치를 봅니다. 아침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 또 된장찌개야? 한 번에 먹을 만큼만 좀 만들지. 어제 먹었던 된장찌개가 또 식탁에 오르자 아빠가 한마디 했습니다. 남은 걸 어떡하고 매번 새 반찬을 만들어요. 엄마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죠. 아빠는 아차 싶었지만 이미 엄마 마음은 상할 대로 상했습니다. 아빠는 지원이와 병관이를 데리고 학교 운동장으로 놀러 나갔습니다. 엄마는 오랜만에 혼자 쉬며 텔레비전을 봅니다. 시계를 보니 벌써 다섯 시입니다. 금방 점심 먹은 것 같은데 벌써 저녁 때가 다가오네요. 그래도 저녁 식단은 삼겹살이라 오늘은 여유가 있습니다. 준비도 간단하고 온 가족이 좋아하니 엄마 마음도 가볍습니다.
지.
엄마, 다녀왔어요! 지원이와 병관이가 아빠와 함께 들어옵니다. 배고프겠다. 빨리 씻어라. 저녁에 삼겹살 먹자. 아빠, 지원이, 병관이 모두 좋아하는 표정입니다. 아빠는 삼겹살을 굽고 아이들은 쌈을 싸서 맛있게 먹습니다. 저녁 설거지를 하면서 엄마는 또 생각합니다. 내일 아침은 뭐 먹지? 하루라도 안 먹고 살 순 없나? <laughs> 엄마는 혼자 피식 웃고 맙니다.